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화약을 강의하는 박대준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이 년 일 회차에 출제가 되었던 화약류제조기사 실기필답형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일 번부터 순서대로 쭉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문제부터 볼게요. 네, 첫 번째로요. 폭약의 폭속 측정 방법 중에 세 가지를 적어봐라 이렇게 물어봤는데, 도트리시법 가장 유명하죠. 그 다음에 이온계법, 그리고 광파이버법, 다른 말로 광섬유법, 그리고 매태강법, 연속 측정법, 다른 말로 오실로그래프법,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세 가지를 골랐으면 되는 그런 단순한 문제였습니다. 명칭에 대해서 묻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이런 거는 한 번 정도는 눈도장 찍고 들어가시면은 꽤 수월할 거예요. 자, 이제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 다이너마이트의 종류를 세 개를 써봐라 이렇게 했는데, 기본적으로 뭔가에 흡수를 시켜놓죠. 니트로글리세린을 규조토에다 흡수시키면은 규조토 다이너마이트, 물론 이건 거의 안 쓰죠. 그 다음에 요즘 쓰는 교질 다이너마이트, 어떻게 하느냐? 양면약이라든가 그런 니트로셀룰로스에다가 흡수를 시켜서 그렇게 제조를 하죠. 그 다음에 분상 다이너마이트, 이때는요 니트로글리세린이 칠 퍼센트 이상 들어가 있는 경우를 얘기해요. 만약에 칠 퍼센트 이하다, 육 퍼센트 이렇게 쓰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이때는 단순한 질산 암모늄 폭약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난동 다이너마이트, 부동 다이너마이트 이런 것들이 있다. 이거는 니트로글리콜을 치환해서 만든다. 몇 퍼센트? 한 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부동 다이너마이트는 니트로글리콜을 한 몇 퍼센트 정도 치환해서 만든다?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치환해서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일부 책에서는 뭐 이십 퍼센트라고 돼 있는데요. 근데 여태껏 나온 화약류 제조 기사라든가 제조 산업기사 뭐 이런 일반 화약학 문제를 보면은 이십오 퍼센트가 부동 다이너마이트의 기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존에 나온 그 기준대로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폭뢰 및 어뢰 등에 사용하는 화약류의 특징을 세 개를 써봐라 이렇게 했는데, 일단은 폭뢰하고 어뢰는 전형적으로 군용에서 군용으로 쓰는 거죠. 이거는 파괴라든가 뭔가를 부술 목적으로, 그럴 목적으로 쓰기 때문에 일단은 폭속이 빨라야 되고 포갑이 높아야 되고 큰 충격량을 발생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쓰면 되는 문제였어요. 자, 참고로 이때 쓰는 그런 화약류를 고폭탄 이렇게 부르는데요. 이거를 에이치이, High Explosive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고폭탄의 특징을 몇 가지를 얘기를 해보자면요. 내부에 작약을 채워서 폭발에 의해 철제 파편이 광범위하게 비산하도록 설계되어 있는 그런 포탄을 말한다. 다른 말로 대인포탄 이렇게 부른다. 대인유탄. 대인유탄 이렇게 부르고요. 구성은 철제 케이스, 폭발물, 퓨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그리고 특징을 보자면 탄두는 얇은, 얇은 외피 안쪽에 거의 작약으로 채워져 있다. 그래서 뭔가 탄두가 목표물에 부딪히게 되면은 그 부딪힌 충격에 의해서 폭행하도록 그렇게 설계를 해놨겠죠. 그렇게 해서 목표물에 명중해서 폭발하면, 명중하면 폭발해서 포각과 파편으로 살상 효과를 내는 그런 용도로 쓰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형적인 고폭탄과 관련된 문제였는데 이런 문제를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이것은 보통 그 방산 기업이라든가 그쪽에서 다루는 그런 내용이니까 아, 이거를 못 썼어도 나머지를 잘 쓰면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일단 기출이 한번 나왔으니까 이런 게 또 나올 수 있겠구나 생각하고 눈도장을 찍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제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